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VBA 배열의 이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번 시간까지는 <clears throat> 시트에서의 배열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clears throat> VBA 코드상에서 배열이 어떤 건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기본적으로 range, range 개체의 value 속성을 이용해서 어, 이차원 배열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뭐 range 에이원부터 에이원부터 씨원 점 value 이렇게 하면은 요 결과값을 배열 받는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배열을 받고 그 배열은 주소가 있는데 일, 이, 삼, 사, 세로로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번호가 매깁니다. 그리고 그 각각을 <clears throat> 그 각 요소를 어, 리턴하기 위해서는 어, 배열의 어, 좌표를, 좌표를 그 찍어줘야 됩니다. Employee는 일 점 일, 아이템은 일, 이, 일, 이 이런 식으로 어, 그 값을 리턴하기도 하고 또 거기에 어, 값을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ubound와 Lbound가 있는데 어, ubound는 어, upbound, 자, Lbound는 low bound, low bound, low bound 입니다.
Row bound는 어, 요 값을 얘기합니다. 시작점, ubound는 끝점, 시작점, 끝점. 요거는 ubound의 일 차원. 뭐 요게 x라 그러면은 ubound x의 일, ubound x의 ubound x의 일을 일은 육을 리턴하고 ubound x의 이는 사를 리턴하고 lbound의 엑스 일은 일을, lbound 엑스 이는 일, lbound는 다 일입니다. ubound는 각각 다르죠. 그리고 아, array를 일 차원 array를 만드는 VBA 함수는 Array 함수입니다. 그리고 typename으로 어, 배열의 타입을 배열뿐만 아니라 모든 자료형의 타입의 타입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실제로 한번 이것들에 대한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개발 도구 Visual Basic. 자, 됐습니다. 자, 씨원부터 씨원부터 C, 아, 씨팔부터 씨팔부터 어, 에프 십삼, 에프 십삼까지. 자, debug 에프 팔, 에프 팔, 팔, 알엔지엑스 range 객체인데 range 객체의 value 속성을 통해서 어, 이차원 배열을 리턴합니다. 자, variant 실행창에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Variant 일, 일은 employee를 리턴합니다.
자, 여기 배열 함수는 지금 쉽게 말해서 range, range 객체의 값들만을 쏙 빼어서 배열에 담은 겁니다. 그래서 range 객체와는 지금 아무 관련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한번 대입해 볼까요? 이렇게 어, 배열, 배열 변수 좌표 일 점 일에 일 다시 일에 어, 어떤 값을 이렇게 넣었습니다. 넣었는데 여러분들은 어, 이게 일, 일 여기 값이 변할 것 같은데 아무 변화가 없죠. 이 말은 어, 그 배열, 배열 변수는 요 ren, range 객체와 별개로 아무 관련이 없다는 겁니다. 자, ubound, ubound 육을 리턴하죠. 육, 육을 리턴합니다. 일은 세로 row 방향 쭉 이런 방향이고, 이는 칼럼 방향 사를 리턴하겠죠. 사, 사를 리턴합니다. 사를 리턴합니다. 자, Array 함수 한번 해볼까요? Array 일, 이, 삼 ubound A의 일, 이를 했죠. Array 함수는 여기 ubound가 일, 이, 삼, 여러분들은 삼으로 생각하지만은 이입니다. 왜냐면은 L bound는 영입니다. 즉 영부터 시작한다는 겁니다. 영부터 시작하는 자, lbound 어, 두 번째 매개 변수를 이로 했을 때 에러가 나죠. 이 말은 어, Array 함수로 만든 배열은 일차원 함수란, 일차원 배열이란 겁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은 자, for i는 lbound 어, variable x 일 to ubound x 일 next i debug print variable x 어, i 일. 여기서 variant 요 lbound는 일을 일을 어, 리턴해주고 ubound 이것은 육을 이렇게 리턴해 주겠죠. 일부터 육까지 debug print, debug print는 요 지역창으로 이렇게 프린트 해주는 겁니다. 어떤가? 그 배, 배열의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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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즉 employee 에이에이, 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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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 이것을 지역창에 내보내는 겁니다. 한번 해볼게요. 에프 팔 변수가 dim as long 에프 팔. 자, 배열을 받고 자, i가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i는 일, ubound, ubound는 육이죠. 자, 프린트 됩니다. 자, 자, typename, 자, stop 이렇게 했을 때 에프 오 stop 됐죠. typename 한번 해봅시다. VBA 함수고 typename variable x. 이 말은 variant 형의 배열이다 이 말입니다. variant. variant 형은 어, 숫자, 문자, range 등 모든 변수, 어, 자료형을 담는 변수형입니다. variant. 이것은 배열이란 겁니다. variant 형인 배열.
그 범위의 value는 variant형의 배열을 반환한다 하는 겁니다. 숫자, 문자, 숫자, 문자. 여러분들 여기 다 숫자를 입력했다 그래도 어, variant 형의 배열을 반환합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